안녕하십니까, 이성완중고차의 이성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벤츠 E클래스 하시면 이제 이백이십 디젤을 상당히 많이 어, 출고를 해서 운행을 하셨고요. 또 동급 매물로는 비엠더블유 오이공디를 많이 타셨습니다. 그런데 일단 디젤이 좀 시끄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이삼백 같은 휘발유 차량들을 많이 이제 선호하셨는데요. 차량 신차 가격이 약 한 팔천만 원 가까이 어, 됐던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등록이 됐고 이천십팔 년형 차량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방가르드는 어, 라지에타 그릴 가운데 쪽에 크게 벤츠 엠블럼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후드탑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 호불호가 조금씩은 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방가르드 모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차량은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후드탑이 올라와 있는 어, 그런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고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도 상당히 짧고 너무나도 장점이 많은 차량인데 먼저 일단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 보셨는데 보신 것과 같이 동일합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고요. 흰색 바디에 너무나도 예쁜 차량입니다. 자, 제원 정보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이천십칠 년 시월 달에 등록이 됐습니다. 지금 주행거리는 정확히 팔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어, 일단 등급은 벤츠 E클래스 이삼백입니다. 그래서 엔진은 이천 씨씨 엔진입니다. 그리고 사륜구동의 오 세대 모델인데요. 등급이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살짝, 어, 인테리어라든가 안쪽이 약간 좀 럭셔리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차량 컨디션 상태라든가 외관, 그리고 전반적인 어떤 차량 컨디션 체크 같이 한번 해보시고, 판매가가 신차가 약 한 팔천이 살짝 넘는 금액에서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약 한 삼십삼 퍼센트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천육백육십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또 디테일하게 한번 보시죠. 자, 벤츠 E클래스 이삼백입니다. 자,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인데요. 디자인 아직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전반적인 느낌 상당히 좋죠. 어, 지금 살짝 제가 미등을 켜놨는데요. 일단 익스클루시브 모델 여러분들 상당히 선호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겁니다.
자, 외관 화이트 바디 칼라로 상당히 깔끔한데요. 어, 휠, 타이어 이런 소모품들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깔끔한 상태 좋아하시는 분들 오시면 좀 만족하실 만한 그런 외관 상태고요. 전반적으로 완전 무사고의 차량 외장관리 상태는 상당히 뛰어납니다. 칠 년차의 신차가의 약 한 삼십삼 퍼센트 금액에 여러분들 만나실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차량 어, 저희 이성완중고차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이 가격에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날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차량 컨디션 상태는 거의 백 퍼센트 자바입니다. 누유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자, 조수석 부분도 한번 같이 디테일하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라이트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어디 하나 스크래치 하나 난 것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하단, 범퍼 하단도 긁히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전방 그릴 부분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정도라면 여러분들 오셔서 정말 백 퍼센트 만족할 만한 그런 상태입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살짝 휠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어, 휠 복원하는 거 큰 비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쓸만한 상태인데 약간 지저분하더라면 또 휠 복원해서 타시는 게 좀 깔끔하겠죠. 그리고 백미러 부분 이렇게 하단 보시면 surround view 기능 들어가져 있어서 카메라 살짝 보이실 겁니다. 어, 너무나도 관리 상태 뛰어난데요. 썬팅 상태도 깨끗하고요. 도어에 어디 기스라든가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된 이제 칠 년차 살짝 넘은 차량이지만 운전석 쪽 휠은 깨끗했지만 조수석 쪽으로는 이렇게 뒤쪽에도 휠 기스가 살짝 있습니다. 어, 감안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국 최저가로 저희가 이천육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관리 상태 뛰어납니다. 자, 후면부도 이렇게 살짝 보시면 이삼백 오 세대 차량 E클래스인데 S클래스랑 별반 큰 차이 없이 디자인 얼추 비슷합니다. 그래서 포매틱 차량으로 겨울철에도 미끄럼 없이 좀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장기스 하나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트렁크 쪽도 그렇고 두 유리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백 퍼센트 만족하실 만한 컨디션 상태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천정 부분도 제가 디테일하게 찍어드리는데 어디 하나 눌리거나 까진 곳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이삼백 차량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여러분들, 어, 오늘은 이천육백육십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같이 보실 건데요. 당연히 최고급 세단답게 일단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요. 안전 삼각대까지도 다 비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전반적인 느낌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도 관리 잘 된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차를 매입을 해서 가지고 와서 순정 매트를 빼고 지금은 코일 매트, 최고급 코일 매트로 교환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운행하실 때 약간 좀 푹신한 게 장거리 운행에도 좀 편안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너무나도 깔끔하고 공간 자체 그렇게 좁지 않습니다. 그래서 쓰시기에는 이 정도면 적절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들, 어, 정말 괜찮은 차량이지 않을까. 이천 중반대에 만나실 수 있는 어, 완전 무사고의 E클래스입니다. 자, 실내 공간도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 익스클루시브 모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이렇게 도어 트림 쪽에 있고요. 우드 그레이 쪽으로 이렇게 쭉 인테리어 마감 상당히 좀 럭셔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트는 신품으로 저희가 매일 호일 매트 작업을 해놓은 상태고요. 전반적인 느낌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칠 년차 이제 지난 차량 치고는 관리 상태 최상급이다 말씀드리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계약 전에는 항상 오셔서 실차 확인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고요. 제가 엔진 미션 상태라든가 주요 옵션도 같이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안에 탑승을 했는데요. 일단 기분 좋게 ambient light 좀 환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타실 때마다 좀 기분 좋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이제 팔만 오천구백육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게 연비 같은 거 이제 좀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살짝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어, 일단 리터당 십일 킬로미터 정도 현재 어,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토탈 이천이백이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하는데 평균 연비로 지금 십 점 구, 십일 킬로미터 정도 찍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유지비 걱정 안 하시고 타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어, 일단 오 세대 차량이기 때문에 뭐 신형 예전 구형하고는 상당히 좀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홈 버튼 들어가셔서 차량이라든가 이렇게 터치 안 되시죠, 여기서는. 그래서 다 조그 셔틀로 다이얼로 바꿔서 차량 컨디션 체크도 하시면 되고요. 라이트 설정이라든가 차량 설정, 라이트 들어가면 ambient light라든가 이런 것까지도 전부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끔 쓰시면 되고요. 공조기도 뭐 풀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져 있는데 이걸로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내비, 그 다음에 라디오, 미디어, 바로가기 버튼들 쓰시면 되고요. 상당히 편안합니다. 여기서 메뉴에서 안 들어가셔도 바로가기 쓰시면 될 것 같고, 뭐 반자율이라든가 이런 기능들까지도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가성비가 뛰어난 그런 차량이 아닐까 생각되는데, 아, 항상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요. 차량 컨디션 상태는 거의 완벽합니다. 자, 뒷좌석 공간도 한번 같이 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도 같이 보시면, 어, 열선 시트 당연히 뒷좌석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전부 다 뒷좌석까지 다 나오고요. 시트도 상당히 뭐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상당히 깔끔합니다. 좀 아쉬운 건 통풍 시트가 없다는 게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이삼백 차량 신차가 대비 가성비 상당히 뛰어납니다. 주행거리 이제 팔만 오천, 너무나도 깔끔하고 완벽한 상태, 어, 지금 보시고 계신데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좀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벤츠 이삼백의 엔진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엔진룸도 이렇게 카바들로 정말 이렇게 다 감싸져서 있어서 여러분들 고급 차량들은 그래서 정비하기가 상당히 조금, 어, 불편함도 없지 않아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오토에서 수리 너무나도 완벽하게 잘하는 곳들이 많이 있어서, 어, 그, 그 수리 비용이라든가, 어, 어떤 수리 시간에 대한 걱정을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차량 현재 컨디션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요. 이 차량 뭐 어디 사고라든가 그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한 차량입니다. 연비도 복합 연비로 약 한 십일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한 이삼백 차량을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 이삼백 오 세대 차량을 보셨습니다. 자, 사륜구동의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 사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라든가 누수도 전혀 없습니다. 주행거리 십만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팔만 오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판매가 동급 매물 중에 가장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이천육백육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현재 정상적인 시세들은 보통 한 이천팔백에서 구백 정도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어, 빠른 판매를 위해서 판매가를 좀 조절을 했고요. 여러분들, 어, 또 이번 기회에 잡으시면 상당한 행운이 되지 않을까 말씀드리고요. 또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들 보실 분들은 저희 이성완중고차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돌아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어디에 있냐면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